안녕하세요, 훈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야카입니다.
네, 저번 시간 과자 먹방 1탄에 이어서 오늘은 2탄이에요. 한국하고 일본은 정말 비슷한 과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스낵류였으면 이번 시간에는 초코하고 비스켓류를 가져와 봤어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고고싱!
<laughs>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아야짱이 좋아하는 것부터.
사는 것부터?
아야짱 제일 좋아하는 거.
어려워.
어려워? <laughs> 왜 어려워?
다 좋은데?
다 좋아?
나 이거.
토뽀.
응.
한국에서는 빼빼로, 누드 빼빼로.
음,
짜란. 그럼 먹어볼게요.
보자. 그래.
자, 열어봅시다. 오픈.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똑같아.
<laughs> 거의 똑같은데? 근데 한국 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이게 한국 거, 이게 일본 거.
응, 커.
무늬는 거의 비슷해요. 근데 먹어봐야겠죠, 일단. 자, 이렇게 생겼는데 한국 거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나도. 떡볶 맛인데?
자, 그럼 이제 일본 과자. 나는 거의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어, 차이 없어. 똑같아. 조금 이게 한국 거 달달해. 초코가. 이거 좀 달달하지 않아.
한국 게 좀 더 뚱뚱하니까 초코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조금 더 달달한 거야.
음, 음, 음.
맛은 거의 똑같아.
<laughs> 똑같아.
그러니까 <laughs> 진짜 이거는 <laughs> 너무 똑같아서 맛이.
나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음,
이거는 와, 우리 뭐가 맛있다 맛없다 하려 그랬는데 너무 맛이 똑같아서 이번 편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패스! 스킵! 나는 여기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몇 개 많이 있는데 제일 좋은 거? 나 이거. 초코송이.
나도 좋아.
이 초코송이 좋아하는데 일본은 이렇게 생겼어요.
키노코노 야마야. 키노코노 야마.
키노코노 야마, 버섯의 산.
응.
오픈.
많이 들어있어.
아, 녹았어. <laughs> 초코가 녹아갖고 다 붙었어.
하나가 돼.
오! 어떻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本当だ。
여러분, 밑에가 녹아갖고 이렇게 납작해졌어요, 다. 집이 더웠나봐요.
어, 비슷해.
거의 비슷합니다. 맛은 똑같겠죠? 먹어볼게요.
나도 한국 거. 모양이 왜 이래.
초코 맛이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もう이거 好き嫌いがあるよ。ダークチョコが好きな人はこっち。ミルクチョコが好きな人はこっち。
그러네. 좀 초코맛 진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일본 거 좋아할 것 같고, 부드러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한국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 대체적으로 한국 초코가 약간 부드러운 맛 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보면.
ミルク。달달해.
달달한 거. 나 한국에 있을 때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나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밀크 초코가 좋아하니까 이거.
아, 그래?
<laughs>
아, 이거 초코 뭔가 진해. 내가 맛있어하는 초코 맛이야.
진해.
그 다음은 알까짱
이거 <laughs>
호무파이. 일본어로 호무파이.
엄마손.
한국어는 엄마손 파이. 한번 먹어볼까?
음,
짜잔. 오, 부서졌어. 이렇게.
조금 다른다. 여기 설탕 넣어있어요. 보여?
이쪽에 일본 거. 뭔가 설탕 같은 게 많이 묻어있고, 요거는 순수 비스켓 같은 느낌. 한국 거 안 먹어봤지?
응.
아니, 또 부서졌다. <laughs>
설탕 조금 있네. 응. 쿠키 같아.
근데 이거 좀 달아, 일본 거.
응. <laughs>
뭔가 일본 엄마 손파이는 뭔가 씹으면은 더 잘 부서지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면, 한국 거는 뭔가 딱딱하고 무거운 느낌? 그러니까 속이 꽉 찬 느낌. 그리고 일본 거는 약간 속이 비어서 씹으면은 쉽게 이렇게 확 입에서 녹는 느낌.
파이. 응.
아, 이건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다.
나는 이거 파이 먹으려고 하면 이게 좋아. 쿠키 <laughs> 먹으려고 하면 이거 좋아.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제 스타일 아니라서 저 이거 스킵.
<laughs>
그 다음 내가 좋아하는 거. 난 칸초.
이런 거 좋아하네?
<laughs> 칸초, 칸초.
이거 박근초.
이름이 뭐야 이거는?
박근초.
박큰초.
응.
박큰초가 그냥 과자 이름이지.
응. 옛날부터 디즈니가 그림이에요.
자, 열어봅시다.
짠.
<laughs>
미니짱. 미니짱.
귀엽게 돼 있다. 이거 한국 건데 그림이 캐릭터 이렇게 됐어.
캐릭터 없잖아.
<laughs> 캐릭터를 알아볼 수 없게 됐어요.
<laughs>
되게, 되게 깨끗하게 돼 있다, 그림이.
나 도날드가 좋아해서 도날드.
그림이 이렇게 깨끗해요.
과자 그림이 깨끗해. 한번 먹어볼까?
오랜만에 먹었어요. 이것도 좀 두꺼워 보인다.
크기 비교. 요거 일본 거, 요거 한국 거. 좀 두꺼워요.
음,
근데 그림은 일본 거가 이 커버에 있는 그림은 뭔가 선명하고 깨끗하고 한국 거는 약간 <laughs> 희미합니다.
음.
근데 맛은 비스킷 맛은 비슷한데 초코 맛이 틀려. 이거 아까 초코송이는 일본 초코가 더 맛있었는데 난 칸초는 한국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초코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가? 뚱뚱해서?
뭐 똑같은데 나.
난 칸초가 더 맛있어.
나 어려워 봤어.
아, 그래? <laughs> 이거?
똑같아. 잘 모르겠어.
네, 그럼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다음은
다음은 아이카짱
가까이 있어서 이거.
버터 와플. 이름 똑같네?
음,
패키지도 거의 똑같습니다.
음,
좀 더 두꺼운데 열어볼게요.
음.
짠! 이렇게 돼 있어.
바타 와플 똑같아.
이 패키지도 거의 똑같아요.
<laughs>
오, 열어보면 3개 들어있고 여기도 3개 들어있고.
조금 작아요.
아, 커! 역시 한국계 과자들이 큰 것 같아.
일본 거 작아. <laughs> 음,
아, 그럼 먹어봐야죠. 작아. <laughs>
음. 똑같은데?
똑같아. 이거는 맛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나 먹어? <laughs> 나 이거 초코픽.
얀얀 츠케보. 빠방.
짠. 이거는 어른이 돼서는 많이 안 먹었는데 어릴 때 많이 먹었어요.
나도,
학생 때, 초등학생 때 이럴 때 진짜 막 많이 먹었는데 이거.
나도, 나도.
<laughs> 초코 색깔이 이번엔 반대로 한국 게 더 진해요. 그러면 또 먹어볼게요.
네, 초코크림. 나는 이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막 글씨도 써있네? 스틱에.
퀴즈.
아, 다 달라. 짜잔.
모르겠는데.
일본 거 다 글씨 써있어요. 이렇게.
빵.
이렇게 초코 찍어서
<laughs> 빼빼로 같아.
이렇게.
<laughs>
이거 맛 없어.
음,
뭔가 눅눅해 지금 이거. 한국 거는 초코가 잘 녹는 것 같아.
그거 맛없는 거 아니고, 비스켓이 맛이 없어. 초코는 괜찮은데.
난 이게 더 맛있어.
그래. 조금 맛있는데.
응.
아, 이거 내 스타일 아니야. 아, 근데 옛날에 맛있게 먹었는데 이거. 왜 바뀌었지?
나이 들어서 그래.
<laughs> 그럴 수도. 자, 어떻게?
초코 먹었으니까.
바다 코코넛?
응,
이거는 코코넛 사브레.
응. 나는 코코넛 좋아. 역시 커, 한국.
역시, 아, 진짜 크다. 한국은 뭔가 사이즈 다 큰 것 같아.
응, 응.
진짜 크다.
근데 사이즈가?
어? 잠깐만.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사이즈는 큰데 이 안에 들어있는 사이즈는 일본 게 더 커요.
먹어보자.
자, 이거는 안전한 맛. 커피 찍어 먹으면 맛있는 그런 맛.
응.
이거 먹어봐야지. 아, 크다.
한국 거 진해.
일본 과자가 좀 더 달아.
나 코코넛 맛이 많이 있으니까 이게 좋아. 코코넛 좋아해.
근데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나도 약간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마이구미. 이건 뭐야, 이름이?
가지구미.
카즈구미?
응.
자, 열어보자.
가주 100%.
아, 가즈, 과즙.
가주 100%, 100%는 거짓말이지.
아. <laughs> 에이, 거짓말인데 여기 써놓을 수 없지. 100%.
100%가 들어있을 수 없잖아요.
그런가? 하긴 젤리로 만들려면 뭔가 다른 게 들어가야 되는데. 어쨌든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아, 이것도 좋아했다.
이렇게 열었어?
<laughs> 냄새. 이 화학약품 같은 냄새. 역시 이 젤리들은 이런 냄새가 있어. 화학약품 같은 냄새.
오!
그치, 그치.
그거 치네. <laughs>
진하지? 딱 요렇게. 일본 거는 반짝반짝 유광, 한국 거는 무광. 자, 한국 거 먼저.
아, 이거 나 뭐, 알았어.
알았어?
응. 지금 한국 거 먹었는데,
나 일본 거 먹어봐야지.
나 뭐, 전혀 다르니까, 이거.
완전 달라.
응,
이게 더 쫀득쫀득해.
응,
쫄깃쫄깃하고 이거 말랑말랑해.
응. 말랑말랑. 부드러워.
나 결정했어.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거는 맛은 이게 좀 맛있는데 식감은 난 이게 더 좋아.
음!
나는 좀 이빨 약해서 그런지 약간 좀 이 노인네 이빨이야. 그래서 부드러운 거 좋아해. 난 딱딱하고 질기고 그런 것보다 부드럽고 뭔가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좋아하거든. 식감은 이게 좋은데 맛은 이게 좋아. 이게 좀 더 말랑말랑했으면 정말 좋았을 거야.
나는 맛도 식감도 이거.
음. 음.
딱딱한 의미가 좋아요. 나.
맛은 이게 더 있는 것 같아. 뭔가 이거 연한 맛, 뭔가 과일 주스를 먹는데 주스에 물이 좀 많이 들어간 그런 느낌.
뭐 조금 너무. 음, 음.
그렇습니다. 네.
<laughs> 뭐 초코 산도 쿠키.
이거는 쿠키 초코 샌드. 근데 나는 초코 좋아하는데 이거 솔직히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나도.
나는 땅콩 좋아했어. 땅콩 샌드는 진짜 좋아했어. 이 똑같은 회사에서 만든 거 있거든? 짜잔. 이런 느낌. 그러면 쿠키 초코 샌드부터 먹어볼게요.
초코 같지네.
이 비스킷 어디서 많이 먹어본 느낌인데.
평범한 맛.
굉장히 낯익은 맛이야.
<laughs> 음. 음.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니까 어려워. 그냥 이게 좀 부드러워.
아, 맞아.
쿠키가
요게 좀 딱딱한 느낌.
딱딱해.
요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다. 내 스타일은.
나 모르겠어.
근데 지금 초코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이제 조금 초코가 질려가고 있어.
응. 좋아했어. <laughs> 나도.
이제 <laughs> 지금 너무 초코 많이 먹었어 지금.
나도. 응.
그럼 이번에는 초코가 아닙니다. 마이쮸.
아, 뭔가 이상한데, 이
<laughs>
초코에 이거 먹으면 이상하지 않아?
하이쭈.
응. 하이츄.
마이쮸. <clears throat>
맛이 달라요. 이거 포도잖아.
포도. 요거 복숭아. 이렇게 쌓여있는 이런 커버? 종이 재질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색깔도 비슷하고. 짜잔. 이렇게 안에가 색깔이 하얀색이에요.
이거
한국 거는 다 똑같은.
캐러멜 같아. 캐러멜 같아. 먹었어.
어때?
이거 <laughs> 포도 맛을 좋아하는지, 그 복숭아 맛 좋아하는지 차이 아니야?
이건 맛있고 맛없고를 결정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식감은 이게 약간 좀 더 질긴 느낌?
응,
일본 게 조금 약간 말랑말랑 부드러운 느낌.
응.
그 차이.
そうそうそうそう。
식감으로 따지면 난 역시 말랑말랑한 거 좋아하니까 이거를 선택하겠어요.
응. 뭐, 네.
근데 맛은 거기서 거기입니다.
빼빼로 포키.
빼빼로. 일본은 포키잖아. 빼빼로라는 말은 없지.
없어. 빼빼로 날 있잖아. 포키노 히랑.
포키노 힌도 11월 11일?
응.
한국도 빼빼로데이 11월 11일. <laughs> 자, 먹어봅시다.
짠. 역시 두 개.
역시 하나. 근데 녹았어요. 이거 재밌겠다. 아!
와,
<laughs> 이거 봐. <laughs> 아이스크림 같아.
아이스크림, 아이스 같아.
아이스, 초코 아이스. 똑같아.
하나.
포키가 좀 더 기네, 길이가.
어렵잖아.
일단은 조심해서 이거를, 이거 꼭 아이스크림 그 쌍쌍바 생각난다.
응.
이렇게 딱.
아, 조금 없어졌어.
<laughs> 빼빼로가 엉망진창이 됐어요.
어,
보로보로. 일본어로 보로보로라고 하는데, 아, 맛없어졌어.
응.
한번 초코가 녹았다가 하니까 보통 먹던 맛하고 조금 달라졌어요.
페페로가 조금 밀크?
근데 나는 예전에 먹어봤을 때는 한국 빼빼로가 훨씬 맛있다고 느껴졌었거든. 근데 지금 이렇게 먹어보면 예전에 먹었을 때는 한국 빼빼로가 더 맛있게 느껴졌는데 지금 먹으면 또 포키가 더 맛있는 것 같고.
나는 페페로가 좀 밀크 맛이 나니까 좋아하는 것 같아. 나 밀크 좋아하니까. 그럼 좀 비터.
이거 좀 아쉽다.
블랑크.
이거는 승패를 가리기가 힘들어요. 이거는 초코가 녹았기 때문에 공정한 경쟁이 될 수 없어요.
응. 음.
일단 이건 무승부. 무승부.
<laughs>
<laughs> 자, 끝났다.
응. 오늘 제일 맛있게 먹은 거는
<clears throat>
모르겠어.
난 있어. 나 제일 맛있게 먹은 거. 이거하고 키노코노 야마. 난 이게 제일 좋아. 저거.
나도 그런 것 같아. 응, 나도 이거 제일 맛있게 먹었어. 이, 음.
아, 이제 과자 못 먹겠다. <laughs> 오늘 이렇게 저번 1편에 이어서 이번 2편으로 이번 기회에 일본 과자, 한국 과자 많이 먹어보면서 비교해 볼 수 있는 좋은 찬스가 됐습니다.
음. 근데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어.
응.
이것도 한 달 동안 열심히 먹어야겠네요, 이거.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저희 컨텐츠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아직 채널 등록 안 하셨다면 구독도 해주시면 더 재미난 영상들 쭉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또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 재미있는 영상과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